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25장 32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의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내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아멘. 자, 우리가 계속해서 희년과 연관하여 땅, 가옥을 팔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어떤 법이 저촉되는가, 이에 대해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은 레위 사람에 해당이 돼요. 레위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따로 땅이 이들에게 나누어지지 않았어요. 기업으로 준 게 없어요. 왜 그랬죠? 레위 사람의 기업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살고 있는 집은 팔 수가 있어요. 그들의 소유의 가옥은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니, 물을 수 있다라는 거는 팔고 사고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레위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 레위 지파도 마찬가지로 이 자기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사정이 생겨서 가옥을 팔았다고 할지라도 희년이 되면 돌려받습니다. 왜냐하면 땅을 기업으로 받은 다른 지파 사람들과 다르게 이들은 무엇이에요? 기업으로 뭘 받았다고요? 가옥을, 살 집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34절 보니까 그들의 성 주위에 있는 들판은 목초지라고 하죠. 이들도 자신의 먹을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목초지, 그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기 때문에 팔지 못한다 라고 못 박아 놓으셨어요. 이건 최소한의 레위인들이 먹고 살, 이것 없으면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 그리고 또한 이 상징은 뭐가 돼요? 여호와 하나님, 도저히 팔 수 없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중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의 기업이 되셨음을 보여주는 목초지라는 거예요. 목초지. 그래서 레위지파 사람들은 딱히 스스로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이 없어요. 농사를 짓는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고기를 잡는다든지 무엇을 해요? 제사 지내는 일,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의 모든 일들을 감당해요. 또 율법을 감당해요. 이들이 하는 일이 정해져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친히 이들의 기업이 누구라고요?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레위기를 1장부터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강조드린 말씀이 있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은요, 모두 다 레위인이에요. 왜 그렇죠? 모두 다 제사장이잖아요. 그거 믿으시잖아요. 그래서 너도 나도 다 말하잖아요. 지금은 만인 제사장 시대야. 이렇게 말을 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기업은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예요. 믿으시나요? 그렇게 살고 계시나요? 자, 이 영원하신 기업, 야후자라는 히브리어예요. 영원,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기업이 바뀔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시작되었으면 끝까지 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래서 놓지 않으세요. 자, 제가 정말 놀라운 말씀을 로마서에서 발견했어요. 하나님께서 이거는 구약의 말씀이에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바울이 로마서를 썼는데 거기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을 지지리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날마다 날마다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팔을 벌리고 계신다. 벌리고 계신다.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영원하신 저와 여러분의 기업이라는 뜻이에요. 영원한 기업이 되신다는 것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엇나가고 있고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는 것을 애쓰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성령님은 우리를 위해 애쓰며 탄식하며 기도하고 계세요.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야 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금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왜냐고요? 저와 여러분의 기업은 하나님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업은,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아 우리의 삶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